오.
두두두두. 어떻게 날아가, 은우야? 슈, 막 그렇게 날아가. 우와, 전투기 몇 대 있어? 몇 개야? 전투기 몇 개야? 자, 하나, 둘, 셋. Not bad.
어디 있지?
Yes.
부렁부렁 부렁부렁. 준비됐어? 부렁부렁 부렁부렁 준비. 부렁부렁 부렁부렁. 힘들어. 혼자서 안 가지 잘.
야, 나 딸이 웨딩드레스 입혀서 보내는 그런 느낌이야.
들어, 마음에 들어.
이렇게 배 내밀고 뛰어야 돼.
왜 탈 수 있어? 어, 있어. 어, 눈 너무 눈
원, 출발!
오!
너무 잘하는데.
마무리는 절이야.
항상 그래. 어, 오!
와.
아, 이제 엉덩이 어 발전했는데.
할아버지
아.
어, 저렇게 시작하는 거야. 이게, 이게 많이 이렇게 하는 거지.
오.
오. 기다리는
기다리는 거지, 이거 하려고, 이거. 어.
시작!
확실히 이렇게 확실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오, 대박! 이걸 따라하는 거야?
어.
와, 박수!
와, 누나, 누나,
다 하는 거야.
누나가 이렇게 하잖아.
골프 어떻게 해? 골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엄마 알려줘, 엄마. 엄마, 엄마 보고 알려줘, 엄마 보고. 어, 어떻게 해? 어떻게 해, 골프?
우와!
간질간질. 오늘 하늘에 뭐 있어? 하늘에 저거 뭐야? 구름. 구름이 몇 개야? 헉, 엄청 많아, 그지?
이거 아빠.
이거 아빠야? 아빠가 누워있네, 그지? 눈. <laughs> 아빠 머리 어딨어? 어, 머리. <laughs> 이건 뭐야? 코. 어, 코야. 코 옆에 달렸어.
예? 누구야?
엄마.
<laughs> 누구야?
엄마.
얘, 얘는 누구야? 얘는 누구야?
우와! 이야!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 눈 한 봐. 우와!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우와.
세뱃돈.
우와, 오늘 가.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이게 이게 다 뭐야?
이게 다 뭐야?
어, 줄 세워봐.
그려줄까? 이거 그려줄까?
<laughs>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야, 아빠도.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엄마가 읽어줄게, 은우야.
아빠, 아빠, 아빠.
아빠 바빠. 미안해, 아빠가 엄마가 못해 요리를. 어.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 어느 날 도두지 머리에 너가 내 머리에 똥 쌌지? 아니야, 내 똥은 이렇게 생겼어.
뚜뚜.
주승.
뚜뚜.
주승.
뚜뚜. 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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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
우와.
고고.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은우 숨어라 은우 보일라 다 숨었니?
가까운 데 숨었다.
하나 둘 셋. 은우 어디 갔지? 은우야, 은우 어디 갔어요? 은우 여기 있나?
은우 못 찾겠어요.
저기 있네.
아이고 아이고 조심 조심.
같이 서봐.
이제 춤을 완춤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전에 조금 하고 도망가고 조금 하고 도망가더니 노래가 끝날 때까지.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엄마 손이야. 엄마 손.
이.
어, 은우 손, 은우 손도 해보자. 우와, 은우 손이야. 대단한데?
근데 손, 손 어떻게 그려, 손?
오늘 뱀, 오늘 펭귄 어디 펭귄. 펭귄, 펭귄 어떻게 걸어? 뒤뚱, 뒤뚱. 펭귄.
냉장고에 덜어넣어놨다가 먹으면 돼.
응.
아버님 이거 밥 해놔야 되겠다.
아빠는 우유보다 고모랑 노는 거 더 좋아하는데?
동씨 요, 요거 호박 좀 먹어봐요.
어.
호박 좀
<laughs> 고모 넋이 나가.
호박전 진짜 잘. 깡깡깡깡 깡. 깡깡깡깡깡. 이게 누구야? 잡으러 가자. 응? 왕왕왕왕왕.
너 스케이트 타는 거야? <laughs> 올림픽 봤니?
이야. 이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고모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생일을 축하합니다. 요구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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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구르트.
어. <laughs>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오늘 지금 난리 났어.
엄마 이거 봐봐.
이거 먹어, 먹어, 먹어라 그래. 맛있네.
자, 오늘.
그만, 누나, 아니 누나 그만 먹여 진짜.
야, 배 터지겠어.
진짜 누나 진짜 그만 먹여 데리고 가.
배 터져도 먹이래 의사 선생님이, 그치?
얘 안 가지 지금.
아니 혼자 거의 혼자 삼분의 일을 먹은 것 같아.
얘가 가겠니?
하나, 둘, 셋.
아빠, 아빠.
시작. 하나, 둘,
셋. 아빠, 아빠, 아빠.
시작. 쎄쎄쎄. 아, 아침 바람 찬바람에 울고 가는 저기러기 우리 선생님 계실 적에 엽서 한 장 써주세요. 구리구리구리구리구리 가위바위보. 야. 오토바이 그려줘? 알았어, 오토바이. 아빠 이름 뭐야? 주승. 엄마 이름은? 하연. 하연.